안녕하세요. 캐나다에 사는 JJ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차 안에서 찍게 됐는데요. 제가 자꾸 영상을 차 안에서 찍는 이유는 요즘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워킹홀리데이나 유학부터 해서 자녀가 있는 30, 40대 부부들도 한국을 떠나 외국 땅에 정착해 살곤 하잖아요. 저도 2010년에 워킹홀리데이로 처음 외국에 나와서 지금까지 외국 땅에 살고 있는데요. 그럼 대체 저같이 이런 사람들은 왜 외국 땅에 나와서 사는 걸까요? 대부분의 이유는 외국에 사는 게 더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외국에 살다가 안 좋은 경험을 하셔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경우, 또는 한국 사회 시스템이라든지 한국에서의 삶이 너무 잘 맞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른 거니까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주위에 외국에 한번 나갔다가 그대로 눌러앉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도 2010년에 호주에 워킹홀리데이를 1년 하고 한국에 들어갔다가 아, 나는 나와 사는 게 더 행복하겠구나를 딱 느꼈어요. 그냥 평범한 대학생이었는데 휴학하고 군대 갔다 오고 나서 호주라는 나라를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서 23살에 호주로 갔어요. 가서 영어학원도 다니고 일도 하고 외국인들하고 어울려서 살면서 그 친구들의 생활 패턴을 봤는데 삶 자체가 너무 여유롭고 제가 살아왔던 삶이랑은 너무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직접 눈으로 보지 않으면 이해가 잘 안 돼요. 저는 호주에서 학창시절을 보낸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어떤 사고와 생각을 가졌는지 말할 수 없지만 제가 본 호주나 다른 나라 워홀러들은 적어도 제가 살아왔던 삶보다 훨씬 자유로웠습니다. 길가에서 맨발로 스케이트보드 타고 다니고 여자애들이 비키니 입고 잔디밭에서 덤블링도 하고 중년 부부가 나무 아래 앉아서 다정하게 책을 읽거나 햇살을 즐겨요. 다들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살아왔던 인생과는 너무 달랐어요. 우리나라 학창시절이나 적어도 제가 겪었던 학창시절의 중고등학교 궁극적 목표는 대학교였어요. 대학은 꼭 가야 하는 곳이었고 공부를 하는 이유는 대학에 가는 거였어요. 내가 뭐를 잘하고 무엇에 관심이 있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대학에 가야 돼요. 다들 가니까. 학교 선생님, 어른들 모두가 다 그렇게 말하고 심지어 내 옆에 친구도 그렇게 믿으면서 관심도 없는 영어 단어를 외워요. 이게 맞는 길이라고 세뇌당하면서 대학에 진학하고 졸업하죠. 정말 다 똑같이 비슷비슷하게 학교를 다니고 대학교 졸업하고 나면 그제서야 꿈을 펼치래요. 아니, 성공의 길이 정해져 있어요. 그냥 두세 가지 루트만 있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는 상관없고 다들 그냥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에 진학해서 변호사나 의사, 검사 아니면 뭐 대기업에 취직하거나 공무원이 되고 싶어해요. 이게 제 생각에는 다들 너무 비슷비슷한 삶을 원하는 것 같아서 항상 안타까웠는데 그러다가 호주 가서 깨달은 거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내 인생인데 왜 남들 따라 살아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5월 생활 1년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서 대학교에 복학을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 진짜 많이 배웠다. 워킹홀리데이 가서 정말 좋은 경험을 했다. 이 경험들을 토대로 앞으로 내 친구들 도와가면서 한국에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다시 예전의 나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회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어요. 내가 아무리 발버둥 치고 내 멋대로 살려고 해도 이 한국에서는 시선이란 게 굉장히 압박을 줘요. 내가 내 인터넷 사이트에 사진을 올리는 게 내 만족을 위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올림으로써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남들이 부러워할까? 이런 거를 신경 쓰게 되고 내가 무슨 옷을 입고 어떤 차를 끌고 어디에서 커피를 마시고 이런 게 다 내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들보다 잘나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남들이 와, 쟤 성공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끔 이런 경쟁을 하고 있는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이런 고민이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다 그렇게 산대요. 다 어쩔 수 없이 그러고 살아간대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잘나진 않았지만 그 누구보다 잘 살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왜 그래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왜 남들보다 더 잘나려고 노력해야 되고 경쟁해야 되고 그게 행복인 양 살아가야 되지? 호주에선 남들하고 뭐 경쟁하지 않아도 바나나만 따도 행복했는데 정말 그랬거든요. 좋은 차 안 끌고 내 명의로 된 집 없고 반바지에 반팔만 입고 길 걸어 다녀도 자신감이 있었어요. 혼자 당당하게 벤치에 앉아서 햄버거 먹어도 아무 눈치도 안 보였고 내가 행복하려고 노력해서 행복했던 게 아니라 그냥 행복했어요. 저도 소위 말하는 호주뽕에 취했었던 건데 날씨도 좋고 경치도 좋고 뭐 학업 걱정도 안 해도 되고 잔소리하는 사람도 없고 월 신분이었으니까. 그렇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내 평생을 농장에서 바나나 따고 살아도 행복할 것 같은 거예요, 진짜.
근데 한국에서 돌아갔을 때 내 모습을 보니까 남들한테 행복해 보이기 위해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내 삶이 아니라 남을 위한 삶인 거죠. 그래서 그때 다시 외국으로 나가야겠다. 나는 외국에서 살아야겠구나 생각을 하고 다시 호주로 갔어요. 그렇게 해서 호주에서 워홀 1년을 더하게 되고 뉴질랜드에서 워홀 1년, 그리고 미국 괌에서 6년을 살고 2019년에는 미국 시민권자가 되었고요. 지금은 캐나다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이 한국에 살았을 때보다 훨씬 행복하고요. 물론 한국에 살았어도 행복했을 것 같긴 한데 계속 노력을 했을 것 같아요. 그 행복을 위해서. 그냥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물론 한국에서도 정말 자신만의 길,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멋진 분들도 많아요. 그렇지만 저는 외국에 사는 것이 더 행복하기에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한국이 그리울 때도 많아요. 빠른 인터넷, 편리한 배달 문화, 완벽에 가까운 치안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님과 친구들, 이런 요소들을 포기할 만큼 저는 외국에 사는 것이 행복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한국에 돌아가서 살 계획은 없어요. 딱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부모님. 부모님 곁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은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돌아갈지도 몰라요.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남을 위한 인생이 아닌 내 인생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